자, 우리가 저번 시간엔 처음부터 프로그램을 짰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짜게 되면 굉장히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쵸? 그런데 이제 거의 비슷한 도면이에요. 우리가 연습하는 도면들은 다 비슷합니다. 왜냐? 홀 뚫고 그리고 그 다음에 윤곽 돌리고 홀 안에는 뭐 드릴도 있고 탭도 있겠죠. 예. 그러면 이제 비슷한 프로그램을 불러오는 겁니다. 저번에 했던 0414 프로그램을 불러와 보세요. 지금 하시는 거 중단하시고 0414 프로그램을 홀 뚫는 거 있죠. 이제 backplot 뭐 볼 텐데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상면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형태가 틀리죠. 0414하고 0415 도면이 형태만 틀릴 뿐이지 어떻게 경로 내는 건 뭐 비슷합니다. 좌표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프로그램 번호 이제 불러왔으니까 불러온 걸 가지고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번호는 0414가 아니라 0425로 바꾸셨죠? 예. 예. 그 다음에 G40, G49, G80은 동일하게 간다고 그랬죠. 예. 그리고 G91, G28, Z0는 예. 우리는 만약에 이걸 안 쓰게 되면은 삭제를 해도 관계없어요. 예. 삭제를 해도 관계없고, 만약 이 지금 이거 원점 복귀가 아니라 공구하기 위한 위치라고 그랬죠. 그래서 공구 위치가 제2원점이 될 수 있다고 그랬죠. 제2원점이 뭐라고 그랬죠? 제2원점 복귀.
G30,
예, G30입니다. G30. 그래서 공구 체인지 위치가 G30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치를 여기다 써두면 돼요. 그 다음에 공구 번호와 공구 교환 M코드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T0, M06 여기까지 동일하죠. 우리 똑같이 쓰니까. 만약에 공구를 다르게 쓴다 그러면 공구 번호만 바꿔주면 돼요. M06은 동일하겠죠. 그리고 G54, G90, G00은 같이 하고 위치 결정하고 이제 좌표만 다르게 써주면 되겠죠. 지금 홀 위치가 어떻게 돼요? X가 5 그래요.
35,
X가 35 동일하네요. 그럼 안 고쳐도 되겠네. Y는 예, Y는 35죠.
35,
그래서 47이 아니라 35만 바꿔주면 점을 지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자, S1000 M03 회전을 주고, 그 다음에 길이 보정 하면서 안전 높이로 바로 떨어져라는 얘기죠. 예, 안전 높이를 100mm를 줬습니다. 그리고 H02 동일하죠. 여기까지는 좌표만 바꿨어요. 바꾼 거 없죠. 프로그램 번호와 좌표 하나 바꿨어요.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G98, G81 우리 센터 드릴, 스포츠 드릴 사이클 그냥 이거 그냥 가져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 G80, G49, M01까지 바꾸는 거 뭐 있었죠? 두 개만 바꾸면 돼요. 이거를 일부러 처음부터 짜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쵸? 우리가 가르칠 것도 아니잖아요. 예. 왜냐면 현장에서 바로 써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그런 틀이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그냥 불러와서, 기계에서도 마찬가지. 기계에서도 그냥 불러와서 그냥 띄워놓고 그거를 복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를 복사를 해. 기계에서 하는 방법 제가 저번 시간에 드렸죠. 예. 해보셨어요? 혹시? 김진혁 씨 해보셨어요? 프로그램 복사. 기계에서. 예. 안 해보셨죠? 기계에서 혹시 해보신 분? 거기 주세 씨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 저번에 드린 거 그러면 아예 집에 가서 안 봤죠? 한 번 더.
프로그램이요? 아니요, 이거
자, 프로그램 불러와서 지금 기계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불러와서 내가 좌표만 바꿔서 할 수 있습니다. 복사해갖고. 자, 그러면 좌표 두 개만 바꿨어요. 그리고 좌표 두 개 바꾸고 이거를 바꾼 거를 뭐 Y35 있죠. 얘를 뭐 이렇게 해서 긁어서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넣기 해도 돼요. 예, 붙이기. 예, 이런 식으로 긁어서 이런 식으로 긁어서, 아니면 그냥 갖다가 만약에 여기가 아까 47이었죠. 그냥 여기서 그냥 스페이스를 해갖고 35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줘도 되고요. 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실제 여기서 바꿔줄 것도 좌표만, 그쵸? 좌표만 Y만 35. 왜냐면 T03, M06 요거는 다 동일하게 가니까요. 마찬가지로 아래에 탭까지 같이 바꿔줄 때 같이 바꿔주죠. 35.
그리고 여기는 rigid tab 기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elete. 회전수 delete 했죠. 그리고 어디? 여기 고정 사이클 위에다가 M29 대문자로 M29S 한 400 줘보죠. 그러면 400이 주면은 이송속도 바뀌어지겠죠. 이송속도가 어떻게 되죠? 400 곱하기 1.25 하면은 어떻게 나오죠? 어떻게 나오죠? F 400 곱하기 1.25 500. 예. 계산을 왜 계산하고 계세요? 예, 지금 S200일 때 250이었어요. 지금 그러면 S가 400이니까 두 배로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250에 두 배니까 500이겠죠. 네. 이렇게 이제 자꾸 하다 보면 그냥 스핀들 400이면 F500, 피치에 따라서, 예. 만약에 뭐 피치가 M10짜리 1.5 피치를 들어가면은 400 곱하기 1.5 하면은 몇 나오죠? F가 600. 그쵸? 예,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rigid tab 할 때 어떻게? R5점까지 떨어졌을 땐 회전하지 않았죠. 그리고 R5점부터 정회전해서 가공하고 Z-25까지 갔을 때 가고 나서 역회전해서 나왔죠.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사이클을. 자, 이제 우리가 바꿔줄 게 이제 어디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제일 많이 바꿔주는 게 우리 고정 사이클에서는 좌표 X, Y 좌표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거의. 그쵸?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일 많이 바꿔주는 건 경로를 이제 많이 바꿔주죠. 1번 공구의 경로. X가 우리는 그때 잔삭 때문에 이 자리를 지금 두 번을 지나갔었어요. 두 번을. 근데 지금 얘는 실제 해보면 잔삭이 안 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x-10점, y-10점 요거 긁어서, 예, 요거 컨트롤 X 이렇게 노란색으로 만들었죠. 노란색으로 만든 다음에 컨트롤 X, 예, 자르기. 그리고 여기 이 XY 좌표에다가 노란색 만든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그대로 들어가요. 예. 정유님 되셨어요? 예. 여기까지 되셨어요? 안 되신 분까지 하고, 예, 쉬었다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또 이제 NC로 가져가야 되니까.
좌표 뽑는 게 요령껏 하시면은 편해요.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짜는 것보다는 불러와서 이렇게 편집하는 빨리빨리 5분이면 빨리 하면 돼요.
쓰다가 불러왔어. 쉽다.
예, 안녕하세요. 다음 주에는 지각하지 마시고요. 딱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쉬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유 폴더 가서 그걸 좀 받아놓으세요. 이거 여기 들어가시면 있어요.
아, 예.
도면 가져오셨어요?
오늘은 급해가지고 못 가졌어요.
그래요? 그러면 복사를 해야 되겠네.
불량 학생이네요. <laughs> 저 안 되니까 가운데 남네요.
가운데가 남는다고?
네, 가운데가 이게 다 제거를 해버렸네요.
없는데? 식당이?
플러스 안 된다 이거는. 이거는 14장 맞아서 가는 거는 5mm 10이니까 14장 남네요.
여기를
네.
전고점을 안 넣어서 그래.
아,
안 넣었잖아요.
그럼 40,
여기를
41이니까.
그리고 G02 I I G02 T 그리고 X 네, 여기 41번 G40. 아무튼 프로그램 잘못했. 제가 한번 다시 확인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면서 하겠습니다.
예, 전고점을 넣어야 돼. 프로그램 작성. 양면으로 된 거.
여기요. 지금 041호 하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고요. 다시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했는지 하여튼 어디서부터 지금 중간에 멈췄어요. 예, 게시를 안 했는데 여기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R65 중간에 어디서부터 아마 여기서부터 어디 여기서부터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여기 폭이 14의 반경, 그래서 R이 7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을 한 겁니다. 계산을 해서 쭉 내려와서 어디 지금 이제 포켓까지 왔어요. 포켓에서 한번 경로를 한번 경로 경보정 안 하고 이렇게 증분으로 G90 상대로 해서 경로를 한번 냈습니다. 그러면은 잔삭이 남지 않겠죠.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경로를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위치에서 홀 위치까지 일부러 갈 필요 없겠죠. 내려갈 때만 홀 위치에서 내려가고 나올 때도 홀 위치에서 나오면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true를 내면 되겠죠. 그래서 G 41, G41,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것보단 왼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그래서 지금 R이 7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7 D 값은 1번이니까 01. 그쵸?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28. 지금 G01이라는 게 계속 모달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 일부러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쵸? G01이 계속 모달이 되는 겁니다. Y 마이너스 28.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원호를 돌리는 거예요. 원호. 어떻게? 반시계 방향이니까 G03 X가 7 더하기 7 하니까 14점. 그리고 R이 7점. 그 다음에 G01로 Y가 지금 오른쪽에 봤더니 도면에 0415 도면에 오른쪽에 봤더니 14라는 게 나왔어요. 그러면 반절이 17이죠. 7이니까 우리가 18에서 7을 빼는 거예요. 7을. 그러면 Y가 11로 올라가는 거죠. 11. 11 더하기 7 하면 18이니까 예, 11점. 그 다음에 X가 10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X가 10점. 그래서 이렇게 포켓 낼 때는 0에서 계산하는 것보다 이 G91로 계산하는 게 훨 빠르죠. 이게 요령입니다. 요령. 그리고 반드시 나올 때는 G90으로 해서 나와야 돼요. 아무데나 G91 쓰는 게 아니에요. G91 쓰는 데는 이런 데서만 쓰고 나머지에서는 G90을 쓰십시오. 절대좌표. 되도록이면 절대좌표를 많이 쓰는 게 좋은데 이렇게 계산하기 힘들 땐 이렇게 상대좌표 씁니다. 자, X 10점까지 왔어요. 그 다음에 G03이죠. 그 다음에 Y가 14니까 Y가 14점. 그리고 R은 7점. 엔터하고 X가 마이너스 10점. 이제 마이너스로 가죠. X가 마이너스 10점. 근데 어떻게? G01로 가죠. 네, 이런 실수를 해요. 그러니까 원호 가공하다가 G01을 돌려야 하는데 안 되고, G01 하다가 이제 원호 가공은 되는데 원호 가공하다가 이제 G01을 안 쓰는 경우 있어요. 예. 네, 이런 실수는 이제 자꾸 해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위치는 실제 우리가 이제 경로가 예, 다음 위치는 14의 반절 7이죠. 그리고 아까 28에, 예, 28에 하는 게 10이었죠.
10.
아, 예, 10. 그러니까 어떻게? 10에서 7을 빼니까 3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y가 3점. Y가 3점. 그 다음에 원호 돌려야겠죠. G03. X가 R7이니까 마이너스 14점. R은 7점. 자, 여기까지 왔는데, 홀까지 와서 그냥 빠지는 게 낫겠죠. 그래서, G01로 Y, 마이너스 몇이죠? 10이요. 10점. 그리고, G40. 그리고, X 몇이죠? 7점. D, X 7점. 그 다음에 이제 G49 여기 위치 있죠? G90을 넣어야 돼, 이제. G90, G00. 이렇게 G00을 해서 나오겠다는 거죠. 아, 예. 위에 보시면은 다른 거 안 고쳐도 돼요. 번호, 프로그램 번호 0414죠. 그거를 0415로 프로그램 번호, 그리고 Y값 47로 돼 있죠.
네.
예, 0414 불러와 그걸 35로 바꾸시면.
이 집 쳐보면은 0414 만들어진 게 있거든요.
네.
그걸 그대로 불러와서 여기 있잖아요.
아, 지금
아, 지금 지났어요. 밖에 있어요. 0414 있죠.
음,
저기 만들어 놓은 거라서 저걸 그대로 여신 다음에 저기서 수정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수정, 편집하는 거. 이거 동영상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예.
네, 그럼 여기서
그래서 지금 여기 solid 설정 있죠.
여기 있죠.
Solid 설정 이제 가서 solid 최소 X를 0으로, Y도 0으로, Z도 0으로 해주시고 최대 X는 70이죠.
가지고 30번
이제 이게 소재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
Z는 마이너스로 20만큼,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Z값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마이너스 20, 0에서 R에 20으로 이렇게 블록 만드는 거죠.
마지막
확인하면, 그러면 이제 end mill 공구가 뜹니다.
여기
1번 1번은 형식을 평 end mill, 직경은 10, 자, 그 다음에 2번은 형식은 드릴이죠. 센터 드릴. 직경은 관계없어요. 뭐. 그리고 3번은 드릴. 직경은 7. 4번은 점드릴. 탭이 없어요, 여기 심코에. 그래서 점드릴 직경은 8. 확인 하시면, 예, 공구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backflow 설정에서 체크를 꺼야 돼, 이제. 경로 할 때는 켰죠. 그 다음에 이거 할 때는 끄고 다시 zoom solid 재산출하면 이렇게 경로가 나옵니다.
2mm, 센터 드릴에서 7mm, 그리고 밑에는 정도
잘 나왔죠? 예. 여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일단.
8mm 확인. 그리고.